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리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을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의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는지는 줄 아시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조금 본문이 길지만은 이렇게 말씀하신 그 이유는 이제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 길을 걸어가야 되겠고 또 그 길을 통해져서 제자들이 너무나 놀랄 것이고 두려워할 것이고 염려하고 걱정되어질 것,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먼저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너희 눈에는 환난을 당하고 너희 눈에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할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승리의 길인 것을 지금 알려주신다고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여러 면, 어떤 면에서 인생을 계속해서 싸워야 하는 전쟁터와 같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으로, 그런 비유로 우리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세상은 적자 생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힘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세상. 그나마 호주는 그런 부분들 안에서는 좀 덜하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또 살아가다 보면 또 이 호주 안에도 또 적자 생존이 또 남아있구나, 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겠죠. 한국보다는 덜하지만 여전히 세상은 힘 있는 사람들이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기에 수많은 사람들은 뭐 종교자 지도자들이나 또는 철학자들이나 또 여러 학문을 공부한 사람들이나 인생에 대해서 참 인생은 전쟁터 같다, 싸움터 같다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상 안에서도 종종 하나님의 말씀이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디모데전서 1장 18절에는 선한 싸움을 싸워라 할 정도로의 영적 싸움을 얘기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6장 12절에는 우리의 싸움, 우리들의 씨름은 또 싸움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하여서 싸우는 거다, 씨름하는 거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악한 세력들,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악한 자들과의 또한 싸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탄에 속한 어둠의 세력들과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하는 존재임을 성경상에서는 이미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 길을 걸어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도 지금 너네들에는 이제부터 시작이야. 3년간 같이 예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놀라운 기적도 체험했지만 이제는 그 믿음, 하나님의 예수님을 통해서 들은 말씀이 살아서 이제 움직이고 현실 속으로서 이겨내야 하는 그 이제 싸움이 닥친 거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은 정말 치열하게 싸우는 것은 뭐 세상과의 싸움도 아니고 또 영적 싸움, 그게 어쩌면은 뭐 나와 자신과 싸움이겠지만은 가장 싸우기 힘든 것이 결국 내 자신인 거다 생각이 들어져요. 요즘 새로운 사람들과 1대1로 공부하다 보면은 그 사람들이 거의 동일하게 고백하는 것이 뭐냐 그러면 내가 넘기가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앞에 더 깊이 가지 못하는 큰 장애물이 뭐냐라고 여쭤보면은 다 자기 자신이라 그래요. 예, 정말 그렇습니다. 남도 아니고 환경도 아니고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깊이 가지 못하는 그 이유는 결국 내 자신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걸 우리가 들을 수 있는데 그것이 결국은 내 자신의 영적 싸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우리는 해보게 되어지죠. 성령으로 살고 싶은데 나의 속사람은 참 연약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3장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서 속사람이 강건하기를 위해서 기도해라 했던 기도 제목이 있던 것처럼 내 마음은 원이지만 살아가는 삶의 현장 보면 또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잖아요. 그런 부분들 안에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말씀 붙잡는 이 싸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 알고요. 특별히 이 새벽에 비가 오나 날씨가 궂으나 새벽예배 지키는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 또 여러 집사님들 보시면은 참 대단하다. 또 그 믿음 갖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참 목사인 저도 되게 존경스럽고 그렇습니다. 바울이 보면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게 탄식했던 그 마음, 그것을 우리는 어떤 곳인지 잘 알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속에서는 원이지만 삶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한탄하는 그런 모습인데, 오늘 좀 전에 같이 읽었던 33절에 보면은 우리들에게 어둠 속에서 빛같이 드러내는 한 줄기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담대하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하나님은 이미 이 세상을 이기셨고 우리가 싸워내야 할 모든 싸움을 결국은 승리로 만드셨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붙잡아야 할 내용이 뭐냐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이 말씀이 나의 승리가 되어질까 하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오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안에 우리가 승리를 얻지 못하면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이 세상의 싸움이나 영적의 싸움에서 패배자가 되어져 버리거든요. 그럼 그 패배의식을 갖고 피해의식을 갖게 되어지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불구하고 살아가는 삶 속에서는 항상 부작용이 일어나죠. 자포자기가 일어나고 방탕하게 되어지고 타락하게 되어지고 절망하게 되어지고 낙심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도 또 일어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부분들 안에서 오늘 몇 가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아침에 기도 제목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될 수 있으려면 우리 먼저 16절을 보게 되겠습니다. 16절부터 17절을 보게 되어지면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것이 있어요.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그런 말씀할 수 있죠. 예수님께서는 이제 앞에 일을 다 알잖아요. 조금 있으면 잡힐 것이고 또 3일 뒤에 다시 부활하실 것이고 또 조금 있으면 또 부활하실 것, 승천하실 것이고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하나님의 그 앞으로 일어나는 일들은 정말 잠깐 잠시예요. 하나님의 큰 영광, 하나님께서 고통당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그 시간은 하나님 앞으로 드러낼 영광에 비하면 아주 잠깐 잠시라고 하는 그런 시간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가져야 하는 하나의 안목이고 또 하나의 개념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나갈 때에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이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군대를 들어가는 이제 자녀들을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제 누님 동생도 군대를 갔다가 이제 제대를 했는데 군대 가기 전에 한숨을 푹푹 내리셨어요. 군대 가기 싫어가지고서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국방부의 시간은 가지 않는다, 뭐 이런 표현 정도로. 예. 근데 어느덧 제대해서 집에 와 있거든요. 우리가 이 시간이라고 한다는 것이 어렵고 고통스럽고 또 아픔의 시간들은 거의 멈춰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 흘러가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시간은 가잖아요. 우리 어머님들이 자식들을 키워가면서 그런 말을 많이 했습니다. 아, 정말 언제 이 자식이 키워서 자기 발로 걷고 스스로 자기 일을 하나 하는 것들이, 저도 우리 애들 놓고서는 목회하면서 이 아이들 언제쯤 커가지고서는 픽업도 하지 않고 드롭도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느새 커가지고 자기 혼자 학교 다니는 걸 보면은 참 그러지 않습니까? 이 시간이라고 한다는 것이 긴 것 같은 게에도 불구하고 찰나 같은 것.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리들의 인생을 풀과 같고 풀의 꽃 같다, 안개와 같다, 이 짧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인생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21절에 보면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게 된다 합니다. 10달 동안 배를 품고 진통이 오게 되면 어떻게 이 아이를 낳을까 고통을 생각하게 되어지면 끔찍하고 견뎌내기 어렵지만 이제 아이를 탁 낳으면 어떻습니까? 생명을 얻은 거로 기쁨으로 너무너무 해피하고 즐거워하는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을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었을 때는 고통뿐이었었어요.
그냥 아픔뿐이었고 어떻게 이 지긋지긋한 인생을 살아가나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었지만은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것, 하나님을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 반복되어져 가는 삶이지만 우리가 매일같이 눈 뜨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소망이고 기쁨인 것인지. 나이는 늘어가고 겉은 후패하지만 우리들의 속사람은 하나님을 향해서 점점 깊어져 가는 것을 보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누군가가 저에게 제 인생을 거꾸로 돌아가서 젊은 때로 가면, 지금도 젊은데요, 뭐 굳이 돌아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 청년 때 믿음을 제가 보면은 그 믿음 너무 연약하고 너무나 부족하거든요. 세월이 흘러간다는 건 개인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쌓이고 쌓여져서 우리들의 신앙이 더 깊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 부분들 안에서 여러분, 시간에 대한 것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어야 우리들이 이 아픔과 고통의 시간을 승리로 만들어갈 수 있는 하나의 밑거름이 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23절과 24절을 보게 되어지면 그 승리의 근거를 하나님과 연결시켜서 기도로 연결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구하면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라. 와, 그동안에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구하래요. 십자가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 이제 모든 세상을 이기시고 모든 악한 권세를 다 이기신 예수님께서 이제 그 승리가 우리 거가 되어지는 가장 큰 비결을 알려주셨어요. 그게 기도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아침에 나와 이 드려지는 새벽 시간에 이 기도가 얼마나 파워풀한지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여러분들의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말을 우리는 주일에 교회에 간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간다, 주일에 교회에 간다. 그런데 여기서 성경에서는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이야기는 다 기도하고 나간다는 거예요. 무릎으로 기도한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분, 우리는 많이 약하고 또 병자이기도 하고 죄인이기도 합니다. 주님이 필요하니까 나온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건강한 자가 필요 없고 나는 병든 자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 스스로 나는 병자이고 약하다고 하니까 주님을 찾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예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다 토해내야 돼요.
제가 만약에 환자인데 병원에 가서 GP를 만나가지고서는 제 증세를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세하게. 이래 아프고 저리 아프고 언제부터 아팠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야 그 의사 GP도 그 얘기를 다 듣고 진단을 하지, 그냥 몸이 아픈데 가가지고 의사니까 아무렇게 치료해 주세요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치료자이고 의사이지만은 내가 하나님 앞에 다 고백해야 합니다. 물론 어저께 우리가 주기도 강의를 했지만 하나님이 모르는 게 아니에요. 다 아셔요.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무엇이 필요할 건지 다 아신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럼 기도를 하게 하느냐? 관계예요, 관계. 교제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시시콜콜 다 얘기하고 이야기하는 거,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시고 좋아하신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도 우리는 나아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부분들이 나를 힘들게 합니다. 저런 부분들이 나를 마음 아프게 합니다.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아시잖아요. 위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할 때에 승리가 온답니다. 마지막 하나가요. 주님이 승리하신 승리가 우리 것이라고 한 사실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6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지요. 우리는 영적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고 또한 그의 부활과 함께 새 생명으로 살아난 자들이라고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아난 존재가 크리스찬들입니다. 예수님의 승리가 곧 나의 승리라고 한다는 이 믿음, 이 인식을 반드시 가져야 한답니다. 시편 23편 그 유명한 다윗의 시잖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닥칠 해를 두려워하지 않아. 왜? 그 다음에 이야기 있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른다. 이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와 함께 하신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지으시고 세상을 승리하시는 분이 결코 나를 떠나지 않아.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게 될 땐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 여러분, 이 승리를 가지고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은 내 눈에는 실패하는 것 같고 지는 것 같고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꼬이는 것 같지만 기도하는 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 있는 한 승리는 우리 거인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는 더 이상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문제는 승리의 주님이신 하나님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것이 문제인 것을 우리가 알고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삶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현실의 삶을 아픔들을 기도로 극복해가고 승리자이신 예수님의 내 승리인 것을 믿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